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어, 현재 자정이 넘어서 지금, 어, 십일월 십칠일 날로 되어 있는데요. 이, 이거는 무시하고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테슬라부터 살펴볼게요. 현재 종목들이 갭하락으로 시작했다 양봉 전환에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현재 테슬라부터 설명드릴게요. 테슬라 어제 저희 다 정리했습니다. 정리하고 다시 내려오면 살려고 보고 있는데, 음, 일단 오늘은 여기 이백삼십육 달러 언저리 여기 지지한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봉도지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장 후반에 여기 지지한다면 한 번 더 종가에 한번 들어가 보고 생각 중에 있고요. 만약 여기 이탈한다면 여기까지 열어두고 보는 게 좋지 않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여기 갭을 메우러 올라왔거든요. 왔는데 여기도 갭이거든요. 여기 이 부분, 어, 자, 여기도 갭이었고 여기가 지금 갭 메우러 내려올 수도 있다. 그래서 한 십일선 이백이십사 달러 언저리 내려오면 다시 한번 재매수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 오일선을 지지한다, 이백삼십삼 달러를 한번 지지한다 그러면 그 다음날 다시 한번, 어, 오일선 언저리, 언저리에서 한번 더 재매수를 할까 이렇게 두어보고 있는, 째려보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가 매물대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장장에 매물대, 음, 여기 아래 꼬리까지 선을 그어 본다면, 자, 여기 저 여기 아래 선이, 자, 여기죠. 어, 다시 한번 색칠했습니다. 색칠해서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자, 여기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자, 저항 맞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문제는 여기 이백삼십육 달러를 지지하느냐, 지지하면 어, 그 다음날 오일 전저에서 한번 사볼 거고, 만약 이탈하면 여기 이백이십사 달러 언저리에서 한번 내려오면 사보겠다. 종가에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지우겠습니다. 자, 니콜라 현재 일 점 사육을 지지하는 모습입니다. 자, 좀 약하죠. 자, 그래서 일 점 사육, 일 점 사육을 종가에 위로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만약 이탈한다면 여기 영 점 구팔육공 요 매수 포인트입니다. 매수 포인트. 그래서 여기 음, 매수 매도 신호 아닙니다. 일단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니콜라는 조금 사고이 많아서 조금, 음, 예상대로 잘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째려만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매수는, 어, 일 점 영사칠오, 일 점 영사칠오 지지하면 지지하는지 봐야 되고, 지지 확인 종가에 만약에 이탈 시 이탈한다면, 장중에 이탈한다면 영 점 구팔육공, 영 점 구팔육공이 매수 타점, 타점으로 보여집니다. 네. 니콜라는 조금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이게 물려 있는데, 음, 일단은 이렇게 보기, 신규는 가능한데, 음, 춤에 물타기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IONQ입니다. IONQ 저희가 지금 십이 점 이팔 어제 다 팔았습니다. 음, IONQ 어제 전량 다 챙겼고요. 현재 지금 내려오면 살라고 지금 매수를 걸어놨는데 십이 점 이팔, 네, 십이 점 이팔, 칠, 십이 점 이팔, 이팔 매수, 재매수, 네, 재매수, 재매수 걸어놨습니다. 일 차입니다. 일 차 걸어놨고, 여기 가면 thank you고, 만약에 못 가면 여기 한번 더 살 겁니다. 음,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어제 IONQ가 쫙 돌파가지고 이렇게 딱 마감했으면 good이었는데, 그죠? 이렇게만 하면 good이었는데 어제 윗꼬리 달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 녹색선을 저항으로 저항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매물대거든요. 자, 매물대가 여기, 자, 요 매물대가 요, 요까지, 요까지도 못 갔습니다. 여기서 딱 밀, 밀리길래, 아, 여기가 저항이기네. 그래서 다 팔았습니다. 다 팔고 내려가면 다 살게 해가지고 지금 십이 점 이팔에 재매수 걸어놨는데, 요거는 전날 좀 선거 넣은 거고요. 오일선. 그래서 십이 점 이팔 한번 사고 밀리면 여기 십삼, 십일 점 삼구에 한 번 더 사고 이렇게 매수해서 들고 갈 겁니다. 손절은 십 점 사구, 네, 십 점 사구. 여기, 음, 여기 좀 십 점 육팔이네요. 아무튼 여기는 손절 잡고 대응해보자. 여기 만약 이탈하면 절반 정리하고 나머지 정리를, 나머지 들고 가면 들고 갔다가 쌍바닥 나온다고 하면 다시 보유한 만큼 재매수해서 들고 갈 예정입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팔란티어 테크입니다. 팔란티어 테크는 아, 여기를 진짜 돌파를 못하네요. 여기를 시원스럽게 돌파를 못해서 일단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 요 고점을 돌파를 못해요. 요 고점을. 아, 참. 자, 다시 할게요. 여기, 여기 요 고점을 여기 돌파, 돌파를 하긴 했는데 꼬리 달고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아, 요거 진짜 아쉽다. 그러면 쌍봉인데. 그래서 조금 째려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느냐 보고 있다가, 그래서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음, 밀리는 것보다는 좀 더 주고 사더라도 돌파하는 모습 보고 사자. 그래서 여기 여기 요 라인 있죠. 여기 이십 달러, 이십 점 이삼, 여기를 시원스럽게 돌파하는 모습 딱 나오면, 물론 거래량 빵 하고 터져가지고 나오면 음, 한번 더 가볼 겁니다. 여기, 여기 한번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오일선 올라오겠죠. 그럼 내려오면 오일선 한번 더 사고, 이렇게 살 때, 이렇게 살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팔란티어는 좀 기다려 봅시다. 예. 일단 쌍봉이냐 안봉이냐, 그, 어, 쌍봉이 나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여기가 쌍봉이거든요. 쌍봉, 쌍봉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껄쩍지근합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주고 사더라도 이 쌍봉, 이 여기를 이 강력한 저항자리잖아요. 이 저항자리를 돌파하는 거 보고 들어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음, 빌더스, 저희가 그 빌더스 아이아이가 A, 아 죄송합니다. 에이아이가 추천한 종목. 아, 이거 저희 어제 백이십육 점 삼육에 매수 걸었는데 음, 안 내려왔습니다. 백이십, 백이십칠 점 육까지 내려왔나? 예, 그럴 거예요. 예, 백이십칠 점 육까지 내려와서 매수를 못했는데 음, 할 수 없습니다. 쿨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아이온, 아이큐비아는 여기가 저항이거든요. 그래서 요 저항을 돌파하는 거 보고 살까 보고 있는 중인데, 음, 자, 초초급 나오고 오늘 음봉만 나오면 하루 쉬어가는구나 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음, 일단은 여기 돌파하는 거 보고 여기 요 자리 빵 돌파하는 거 보고 들어가도 되겠다. 일단 우리가, 우리가 중점적으로 매수 잡으려고 하는 건 일단 테슬라입니다. 테슬라하고 그 다음에 IONQ, 그 다음에 팔란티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요거는 팔란티어는 요 돌파하는 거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돌파하는 거 대기해 보자. 네, 이렇게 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여덟 시, 저녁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음, 라이브 방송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